안녕하세요. 14주 3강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접 조건 설정 시 주의점이라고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용접 속도, 이거 전체 다가 핵심 포인트예요. 용접 속도라는 게 필요로 하는 거고, 토치 각도, 와이어 경, 쉴드 가스, 노즐의 높이, 와이어 길이, 용접 전류, 팁 모재 간의 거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뭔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죠. 자, 요 부분은 일단 설명을 좀 들어야 돼요. 자, 요렇게 나와 있는 거, 요게 뭐냐면 모재입니다. 워크 용접 대상물이죠. 그다음에 요건 요렇게 용융 풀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들, 요렇게 요거 빨간 거 바로 위에 있는 선이 있죠. 여기 용접 와이어고요. 그 바로 위에 있는 건 컨택 팁이고요. 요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뭐냐면 노즐이고요. 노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여기 와이어고요. 예. 그래서 여기 토치 각도를 나타내는 거고, 진행 방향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오른쪽에서 왼쪽. 자, 약간 누워서 가죠. 자, 토치 각도가 있고, 쉴드 가스가 있고, 노즐의 높이, 아크의 길이, 용접 진행 방향 나와 있는데요. 용접 속도, 용접 속도. 자, 빠르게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고, 자, 빠르게 하면 용접 속도를 예를 들어서 60cm per minute의 속도로 가는 걸 가지고 100cm per minute 빠르게 가게 될 경우에 비드폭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와이어의 송급량은 정해져 있으니까. 또 빨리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용입, penetration이 얕아집니다. 얕아집니다. 저 penetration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철과 철이 접합을 할 경우에 나중에 그 인장 강도 테스트기로 당겨봅니다. 그러니까 쇠를 당긴다는 얘기죠. 어마어마한 힘이 필요로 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그 인장 강도 견딜 수 있는 가장 핵심 포인트는 저 용입입니다. 그래서 또한 이 뭐 연강이든 강광이든, 자, 철의 기본적인 강도가 나와 있어요. 보통 200kg, 300kg, 400kg, 500kg, 600kg. 특히 요즘같이 이제 그 연비를 대폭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철판의 두께가 얇으면서 강도를 강하게 한 거죠. 이제 합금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격도 비싸지요. 자, 그럴 경우에 이제 당겼을 때 보통 500kg 이상이 되면 이제 강도가 강해진다라는, 뭐에 비해서 연강보다, 마일드 스틸보다 강도가 강해지는 거죠. 200, 300kg짜리를 500kg 이상으로 강도를 강하게 하면 그만큼 충돌했을 때 피해가 덜 갈 수 있는 부분 중에 이제 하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토치 각도. 지금 상태가 뭐냐면 전진법이에요. 전진법인데 요거를 토치의 각도를 반대로 기울이면, 즉 후진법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후진법으로 가게 되면 비드폭이 좁아지고 비드살이 높아지고 용입이 깊어진다. 용입이 깊어진다. 근데 실질적으로 외관 비드도 되게 중요한데요. 후진법으로 하게 되면 외관 비드는 딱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전진법은 어떻게 돼요? 외관 비드는 아주 미려하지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후진법을 안 하는 게 일반적인 통상적인 얘기인데요. 용입이 이렇게도 안 나오고 저렇게도 안 나올 경우 어쩔 수 없이 토치를 후진법적으로 최소 각도로 뭐 마이너스 5도, 마이너스 10도 이런 식으로. 왜? 많이 하면 할수록 보기가 안 좋으니까. 아, 그게 토치 각도. 와이어경이 1.2mm로 현재 여러분들은 알고 계세요. 0.9도 있고 1.0도 있고 1.4도 있고 1.6도 있는데요. 자, 우선 1.2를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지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응용해서 쉽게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1.2mm로 한다라는 거 우리는. 자, 그 다음에 쉴드 가스 유량이 적고 또는 바람이 강할 경우에는 어떻게 돼? 기공이 발생한다든지 용접 이행 형태가 변한다. 용접 이행 형태가 변한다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이거 설명할게요. 이것도 복잡한 얘기예요. 그래서 노즐의 높이가 너무 기준보다 높으면 blowhole이 발생한다. 이 blowhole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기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너무 높으면 blowhole이 발생을 하고 spatter가 막히기 쉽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노즐 안으로 spatter가 들어가가지고 노즐 안에 안에서 그 쉴드 가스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 spatter로 인해서 공급량이 줄어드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크의 길이는 이제 아크 길이가 길어지면, 즉 높아지면 비드폭이 넓어진다. 비드 살이 낮아진다. 비드의 높이가 폭이 넓어지고 폭이 넓어지고 비드 높이가 낮아진다는 얘기죠. 왜? 길어지면 아크 전압이 높아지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용접 전류 크게 할 경우에, 높게 할 경우에 비드 폭이 당연히 넓어지죠. 용접 전류라고 하는 거는 와이어 송급 속도, 네, 또는 와이어 송급 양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경우에 비드 폭이 넓어지기도 하고 비드 높이가 높아진다. 또한 용입이 깊어지기도 하고요. 팁 모재 간의 거리 크게 하면 자, 전류가 감소한다. 아크 길이가 길어진다. 용입이 감소한다. 이러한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자, 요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2학기 때 또한 2학년 1학기 때 실질적으로 로봇으로 용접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증명해 나갈 거예요. 그때 실제 용접을 하면서 요 자료를 보면 이 자료가 이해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적정 용접 조건 설정 순서. 한 예인데요. 한 예인데요. 용접 비드가 아주 이상적인 상태를 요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용접 조건 잡을 때 undercut가 없으나 비드가 너무 나와 있다. 용접 커트는 없죠? 자, 요건 undercut가 발생을 이렇게 했어요. 요거 좀 더 확대를 해서 본다면, 자, undercut라고 하는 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건 undercut가 없으나 비드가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때에 따라서 해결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undercut가 없으나 비드가 너무 볼록하게 나와 있다. 전압 지령을 조금씩 올려서 용접한다. 전압 지령을 올린다는 얘기는 이때 전류는 그대로 그냥 두는 상태예요. 전압 지령을 올린다는 얘기는 전압을 올려서 요 부분을 낮춘다는 얘기예요. 더 녹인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그런데 너무 높게 하면 undercut가 발생하므로 undercut 발생 바로 전까지 설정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비드가 딱 나오게 됩니다. 근데 어떻게 undercut가 발생할 경우가 또 발생을 하죠. 자, 이거는 전압이 너무 높아서 발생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전압 지령을 조금씩 내려서 용접한다. 전압 지령을 조금씩 내려서. 그렇게 되면 여기서 undercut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고요. Undercut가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경우 어떻게 돼요? 양쪽에 모두 발생하는 경우, 한쪽에 발생하는 경우, 한쪽에 발생하는 경우. Undercut가 없어지지 않는다. 양단의 undercut가 발생할 경우에는 용접 속도를 느리게 해서 전류를 조금씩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 정말. 그 다음에 위쪽에 undercut가 발생을 하면 토치의 자세를 낮춘다. 아래쪽에 undercut가 발생하면 토치의 각도를 변경한다. 근데 이걸 누가 해요? 이걸 누가 하냐면 로봇이 하는 거거든요. 로봇은 누가 해요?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래서 로봇을 하면 로봇만 알고 이 용접 기초를 모르면 솔직히 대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로봇도 알면서 그렇다고 뭐 용접 기술을 다 알아야 된다, 그런 얘기는 절대 안 돼요. 기초만 알면 돼요. 기초. 용접 세계는 어떻게 보면 로봇 세계보다 더 광범위하고 더 어려워요. 차라리 용접 쪽에 관심이 있으면 그쪽으로 아예 빠지는 게 나아요. 근데 지금은 로봇이기 때문에, 로봇이 메인이기 때문에 로봇을 완벽하게 잘하기 위해서는 용접 쪽으로도 어느 정도 기초지식을 가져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용접의 시공 조건이 있어요. 요거 로봇이 없으면 이 행위 자체가 하기가 힘들어요. 자, 용접의 시공 조건, 와이어 돌출 길이 15mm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상한 얘기가 나와 있어요. 사용가스, 자, 탄산가스 100%, 혼합가스. 혼합가스는 일반적으로 알곤 80에 CO2 20%, 알곤은 불활성 기체죠. 또는 알곤 98%에 산소 2%가 있어요. 이건 엄청 비싸죠. 일반적으로 CO2 100%짜리나 이 혼합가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류 변화량이라는 말이 나오죠. 3, 4A, 5, 6A, 7, 8A. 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와이어 돌출 길이 15mm를 했어요. 15mm 하고 teaching을 했는데 그때 전류 전압이라는 게 이제 만들어지죠. 세팅을 해야 되죠. 그런데 요 15mm를 10mm로 짧게 해서 전류 전압을 지정을 해서 출력을 해보면 1mm당 3A, CO2 100%일 경우에는 15mm에서 10mm를 바꿨으니까 5mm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5mm 곱하기 3, 15A의 변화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와이어 돌출 길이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와이어 경결 돌출 길이의 표준. 자, 1.2mm일 경우에는 15mm 정해져 있어요. 1.0mm짜리 와이어의 경우 13mm 돌출 길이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자, 이거는 90%, 95% 이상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실제 라인에서 간혹 가다가 이게 적용을 못 받을 때가 있어요. 즉, 용접 포인트가, 용접 라인이 어떤 그 워크의 구조에 의해서 이 노즐이 못 들어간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와이어 길이를 길게 해서 데이터를 setup할 수밖에 없어요. 자, 시공 조건 2번. 자, 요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전진법이냐 후진법이냐. 즉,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진행, 요 왼쪽 거는 전진법이에요. 오른쪽 거는 후퇴법, 후진법이에요. 자, 지금 토치의 각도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약 1시 방향, 1시 방향으로 세팅이 돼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즉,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게 되면 전진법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후진법이 되는 거예요. 자, 요 내용은 어디서 나왔냐면, 어디냐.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전진법, 후진법. 여기서도 나왔죠. 터치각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데 반대로 기울이면, 즉 11시 방향으로 기울이면 후진법이 되는 거죠. 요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용접 토치의 목표 각도. 자, 요거는 단면이에요. 진행 방향은 오른쪽에서 더 멀리 가는 거죠. 단면으로 자른 거예요. 그래서 요 각도가 어떻게 돼? 30도, 45도. 자, 겹치기 용접이라는 말이 나왔죠. 이 겹치기 용접은 요 소재와 요 소재가 어떻게 돼요? 겹쳐서. 요건 어떻게 돼요? T자 우육 용접이에요. 즉 필렛 용접이에요. 자, 요 겹치기 용접일 경우에는 30도가 가장 이상적이라는 얘기예요. T자 우육 용접일 경우에는 30도가 아니고 45도 정도 누여줘야 돼요. 자, 이거는 이유는 뭐냐면 요 T자 우육에서는 이 와이어가 아크가 발생하는 순간, 녹는 순간에는 물이 되기 때문에 아래쪽 흘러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토치를 더 뉘어서 흐르는 것을 방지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자, 시공조건 3번 목표 위치가 되는데요. 자, 요거는 목표 각도고요. 30도, 45도. 요거는 목표 위치. 자, 우육 용접에서 필렛 용접에서 요 센터, 여길로 타겟팅을 하지 않고 여기서 1mm, 2mm, 3mm 뒤로 빼는 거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요 부분에 그만큼 살을 채워 넣는다는 얘기죠. 채워 넣는다는 얘기죠. 넣겠다는 얘기죠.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자, 이 행위를 누가 해요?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왜? 로봇 프로그램 teaching box를 여러분들이 갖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걸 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얘기죠. 판 두께 3.2mm, 3.2mm 이하일 경우에는 목표 위치는 0에서 1mm, 3.2에서 4.5T, 이 두께가 두꺼울 경우에 1에서 2mm 뒤로 뺀다. 그런 얘기.
쉴드 가스의 설정이에요. 쉴드 가스의 설정. 자, 내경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16mm 짜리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그 쉴드 가스의 유량은 15에서 20리터 1분에, 보통 이제 16에서 18리터라고 많이 써요, 그렇게. 근데 이제 바람이 많이 불면 안 돼요. 이 환경에. 풍속 2m per minute 이상일 경우에는 방풍 대책을 한다. 바람이 이쪽에 안 들어오게끔. 왜? 쉴드 가스가 이렇게 퍼지다 보면 shielding이 안 되는 거죠. 그럴 경우 어떻게 돼요? 불월이 나고 아주 불량이 아주 폭발적으로 일어나죠. 쉴드 가스의 특징, 탄산가스, 아르곤가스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봐야 할 게 뭐냐면, 탄산가스의 입열량이 크고 광범위에 깊은 용입이 생긴다. 단점은 spatter가 많이 발생한다. 알곤가스는 뭐야? 용입이 얇거나 용입이 얇아지는 거죠. 그러나 아크 발생이나 안정성이 좋아서 기계 성질이 뛰어나고 spatter가 엄청나게 줄어들죠. 그게 그거만 알고 계시면 돼요. 혼합가스의 특성해서 알곤 80%, CO2 20% 가장 종합평가를 했을 때 가장 매우 양호하다. 근데 여기서 탄산가스 100%짜리는 어떻게 돼요? 세모예요. 나쁘진 않은데 좋은 거보다 좋은 거 비교하다 보면 그냥 보통이란 얘기죠. 쉴드가스와 모디의 재질의 조합 이런 게 또 있는데, 용접의 이행 형태가 있는데요. 역시 소전류가 있고 중간전류가 있고 대전류가 있는데 CO2 용접일 경우에는 단락 용접, globular 이행. 그 다음에 MEG 펄스, MEG 용접인데 펄스가 없는 경우도 이렇게 단락 이행과 globular 이행이 되는데, 펄스 MEG 용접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게 뭐냐면 스프레이처럼 스프레이 이행이 이루어집니다. 한마디로 스프레이처럼 쫙 뿌리고 가는 거죠. 그 조건들은 뭐냐면 기본 용접 전압이 좀 베이스 전류, 베이스 전압이 이제 존재를 좀 하게 되는데요. 그 부분은 2학기 때 동영상과 함께 실제 용접과 함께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겁니다. 용접 전압의 사용률. 자, 우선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실질적으로 한 500페이지가 되는데요. 지금 거의 한 95%, 97% 정도 진청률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로봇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점검해 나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실질적으로는 이제 2학기 때 보통 하는 부분인데, 미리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 그 정도의 차원으로 해서 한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자료를 한번 쭉 한번 1페이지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시간 나실 때 한번 보시는 게 기말고사도 있고 또 1학년 2학기 좀 더 원활하게 수업에 들을 수 있고 이해도 높아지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자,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